할렐루야. 유월 육일 금요일 새벽기도회에 나오신 하늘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십일 장 다 찬양하여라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십일 장 다 찬양하여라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 호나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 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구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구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육백이십삼 쪽에 있습니다. 역대상 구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에 우대이니 그는 암미훗의 아들이요 오므리의 손자요 이므리의 증손이요 바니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맏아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육백구십 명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핫스누아의 증손 호다위야의 손자 므술람의 아들 살루요 여로함의 아들 이브느야와 미그리의 손자 웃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니야의 증손 르우엘의 손자 스바댜의 아들 므술람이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구백육십오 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스훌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 마아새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므술람의 증손이요 므실레밋의 현손이요 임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이 있는 자는 모두 천칠백육십 명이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무, 므라리의 자손 스마야이니 그는 합숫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뱌의 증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맛다냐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삽의 증손이며 또 오바댜이니 그는 스미야의 아들이요 갈랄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베레갸이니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손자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룸과 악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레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막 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옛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므셀레먀의 아들 스가랴는 회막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 된 자가 모두 이백십이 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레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음이라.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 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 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여가고 수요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자손 살룸의 맏아들 맛디댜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핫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설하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삶의 모든 일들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의 주인 되시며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의 이름만을 높여드리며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님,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 삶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주님과 더욱더 깊고 친밀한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베푸실 크신 은혜와 그 크신 사랑을 날마다 누리며 그곳에서 생명을 공급받아 날마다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베푸실 그 크신 은혜를 기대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함께 읽은 역대상 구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네, 역대상 팔 장까지 해서 길고 길었던 그 족보의 내용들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오늘 본문인 구 장은 그러한 족보의 내용들을 마무리하는 그러한 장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역대기서가 쓰여졌던 당시의 백성들의 관심사, 그들의 궁금증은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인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는가 하는 질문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길었던 족보의 내용은 그들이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받는 백성임을 보여주는 생존자 명단과도 같다고 말씀드렸죠. 이러한 생존자 명단 뒤에 나오는 이 구 장은 생존한 이스라엘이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정체성을 확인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 일 절을 보시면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한 대로 계수되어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었다고 말을 합니다. 족보의 내용이 끝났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라고 말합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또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간 이유가 분명히 밝히는 바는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약해서도 아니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싫어해서도 아니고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이죠. 바벨론에서의 포로 생활은 그러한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 이후에 다시 유대 땅으로 돌아와 거주한 사람들이 삼 절부터 나옵니다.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그리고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이 예루살렘에 거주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자손들의 명단이 이제 구 절까지 나오는데 이것은 유다 자손과 베냐민 그리고 에브라임, 므낫세 자손만이 돌아와서 이 예루살렘에 거주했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유다와 베냐민은 남유다에 대표하는 민족들이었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민족들입니다. 즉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모두가 하나의 이스라엘로서 예루살렘에 돌아와 거주했다라는 표현을 지금 이렇게 표현하신, 표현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 후에 하나의 이스라엘, 분열되었던 이스라엘을 하나의 이스라엘로 회복하셨고 그들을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루살렘에 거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회복된 이스라엘이 무엇을 했다, 이런 이야기가 앞으로 뒤이어 나오는 것이 문맥상 자연스럽죠. 그런데 십 절부터 보시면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제사장들이 누구인지를 기록합니다. 또 십사 절부터는 레위 사람들을 기록하고 십칠 절부터는 성전의 문지기들이 누구였었는지 길게 나열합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부터 오늘 본문이 끝나는 삼십사 절까지 성전의 각종 기구와 또 제사 음식, 찬양, 유향, 향품 이런 것들을 담당했던 사람들이 누구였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알고 계신 것처럼 이 제사장은 당시 이스라엘의 예배를 주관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또한 레위 사람들은 성전에서 각종 일들을 맡으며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위하여 선택된 사람들이 바로 레위 사람들이었죠. 그리고 이어서 성전 문지기, 각종 봉사하는 사람들 모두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예배 드리는 그 일을 위해 섬겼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갑자기 제사장, 레위 사람, 뭐 성전 문지기들, 성전의 각종 봉사자들이 나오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회복된 이스라엘이 살아야 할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일 절에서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간 이유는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밝혔죠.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범죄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무너지고 다른 신들을 예배하기 시작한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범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마치고 회복된 이스라엘이 가장 해야 될 것은 바로 무너진 예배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으로 시작하여 각종 성전 봉사자들을 말하며 하나님께 범죄한 우리를 회복하신 이유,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해 주신 이유, 우리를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이유는 바로 이 예배에 있다라는 것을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회복된 이스라엘은 앞으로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위해 그들을 회복하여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들을 회복하신 이유이자 회복된 이스라엘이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 범죄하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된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으로 다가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회복하신 이유는 우리와 친밀하게 교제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관심과 인생의 방향이 이 세상에 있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을 향한 방향과 목적은 결코 우리에게 선한 것, 좋은 것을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사랑하는 자녀들이나 혹은 사랑하는 가족이 뭐 도박이나 어떤 몸에 해로운 것을 하려고 할 때 우리는 그 길로 가지 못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 길로 갔을 때 그 끝이 결코 좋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이죠. 우리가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을 바라보고 이 세상의 목적을 두고 살아갈 때 그 끝이 결코 좋지 못하다는 것을 하나님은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예배하길 원하십니다. 왜냐? 선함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데 사랑하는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선하신 은혜와 복을 우리가 받아 누리길 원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그 무엇보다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가 나쁜 것이 아닌 좋고 선한 것들을 가득가득 누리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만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앞에서 결단해야 될 것은 먼저는 내 삶에 무너진 예배의 자리가 없는지 한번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뭐 친구와의 관계에서, 이웃과의 관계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생각하고 선택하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이 점검 안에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와 마음도 포함되어 있고 또 말씀과 기도와 같은 경건의 시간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해야 할 선택과 삶을 살고 있는지 점검해 보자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지 못한 삶을 살고 있는 자리가 있는지 그것을 한번 찾아보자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점검을 통하여서 아, 내 삶에서는 이런 부분에서 예배의 자리가 무너졌구나. 내가 이 부분은 조금 부족하구나. 이런 것들을 발견했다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 예배의 자리를 회복해 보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안에 있는 이 죄된 본성상 익숙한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자리로 전환하는 것은 물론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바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에, 회복된 예배의 자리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성상 예배의 자리로 전환하는 것이 어렵지만 우리가 소망하며 그것을 전환할 수 있는 힘은 그 자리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내가 회복해야 될 예배의 자리가 어디인지 먼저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을 선택하는 예배로 그 자리를 변화시켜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놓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여전히 이 세상의 기준을 따라 살아가고 이 세상에 우리의 목표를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삶을 살기, 살게 하기 위해서임을 다시 한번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정말 우리가 가장 복받는 길이며 우리에게 가장 행복한 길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러한 소망을 두고 우리 삶에서 여러 가지 무너진 예배의 자리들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 친구와의 관계나 아니면 가족과의 관계, 아니면 직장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혹은 하나님과의 관계, 그 모든 관계에서 깨어진 예배의 자리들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 안에 넘쳐 흐르는 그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쁨 됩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 새벽 기도회 마쳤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혹시 내 삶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혹시 그 사랑하는 것에 따라서 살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은, 그러한 관계들이 있다면은 오늘 한번 이 말씀 앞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의 선택을 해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 자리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또 금요일로 금요 성령 금요 성령 집회가 있습니다. 함께 나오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듣고 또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기도로 올려드리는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